딴 거 먹자 그럼.
아, 근데 규태한테 벌써 가서
원래 했어요. 간다 했어?
먹으러 갈 것 같은데 가도 되나? 이러면 몇 명이세요?
음, 미안하다.
미안, 중식 먹은 사람 많대.
미안하다.
어제 지훈이 형 그 집들이 해가지고 그때 가게에서 시켜 먹었잖아.
아.
근데 근데 가도 된다. 트래블링.
아우, 귀 아파. 살짝, 살짝 눌러줘, 성아. 살살.
지훈아 옆으로 갈게. 너무한 거 아이가?
아니, 우리 귀를 좀 보호해 줄 수 없어? 당연하지.
아, 근데 맛있겠다. 맛있겠다.
중식.
아, 그 깐풍기랑 맛있겠다.
탕수육 맛있겠다.
어, 거기 칠리새우도 맛있고.
가자 그냥.
짬뽕 새우.
오늘, 오늘 규태가 안 왔네.
나도 오늘 안 딱 하던데.
어,
누가?
뭐예요?
어, 뭐야? 뭐야? 빵?
먹을래?
아, 배고프다.
<laughs> 그러니까 배고프다.
아, 근데 그거 먹으면 더 배고파질 것 같아요.
나도.
나중에 크림빵이야.
무슨 빵이래?
크림?
한 입씩만 해.
엥? 이렇게 먹는 건가?
먹을래?
뭐, 당연한 거를 먹으려고.
오빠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?
나는 나는 <laughs> 아니
어,
아, 뭐 먹을래나?
먹어라 먹어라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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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먹어요, 오빠.
한 입만 먹을게.
먹어, 먹어.
아, 먹어요, 먹어. 아니야, 그거 다 드세요.
다 먹어, 다 먹어요, 오빠.
우리 이걸로 나눠
맞아요.
우리 나중에 중식 많이 먹어.
먹 많이 먹으면은 또 그거다.
아, 아.
Thank you. 음, 음, 맛있다.
음,
음. 나 거기서 매운 짜장면 먹어보고 싶었어.
맛있어.
진짜요?
물짜장 먹어봤어요?
음, 나도 매운 거.
어, 매운 짜장 맛있어.
진짜?
많이 매워요?
아니, 그렇게 안 매워.
그러면 나도.
응.
먹을만해, 그냥.
음, 짜장면 맛있겠다.
아, 막 엽떡 이런 것도 엄청 땡긴다, 이거.
아,
네.
그때 가게에 매운 짜장이 있나?
어, 있어.
네, 불짜장 있어요. 응.
근데 맛있어, 매운 짜장.
그때 다 어색해서 내가 먹고 싶은 거 말 못했거든요. 그냥, 아, 네.
아, 그때 처음이었지?
응, 아, 네. 하면서.
아, 그때?
응. 그때 언니, 와, 아, 늦게 온 날.
나 늦게 왔잖아.
술 엄청 열심히 먹고. 막,
오!
어,
근데 둘 다, 둘 다 안 밀려.
근데, 근데 미니 안 밀린다.
벽과 벽이었다, 그냥.
나도 좀 깜짝 놀랐다.
<laughs> 타격이 없다. 언니 교정 언제까지 해야 돼? 언제 빼요?
내가 그거 고무줄 잘 안 해가지고
아, 근데 빨리 빼고 싶지 않아요?
수진아, 그 삼월 구일에 대회거든. 팀이 보내줄 수 있어.
저는 상관없어요.
아, 그건
삼월 구일.
지금 시간만 되면 가면 되지.
오케이, 오케이.
몇 명이나 가나요?
이번에 한 열 명 될 거야.
오. 구경 가도 되죠? 저 그, 이제 일 쉬어가지고 안 갈 수도 없어.
일 쉬고 있는 다음 주.
다음 주일까지.
그럼 내가
저 쉬어요, 쉬어요.
누가 잘 마였노? 네? 아, 근데 이거 하나 먹으니까 더 감질맛 나네.
어.
와.
아, 왜 이거, 이거, 이거밖에 안 줘.
뭐라고?
왜 이거밖에 안 줘?
이거밖에 안 주냐고.
어, 빵? 내가 내가 들고 게 아니다.
아, 다경이 웃겨.
<laughs> 내가 준 거다.
아, 말하기 웃겠다.
금쪽이 같다.
왜 이거밖에 안 줘?
왜, 왜,
아, 아!
네가 태백이랑 맞을 수밖에 없다.
왜, 왜, 왜?
미니가 아예 뭉갰다.
미니가 밀었어?
어.
미니가 내려온
미니 억울해하는데.
미니.
미니가 뭉갰다.
미니가 찍어 내렸어.
그냥 찍어 내렸다.
뭉갰어.
와, 좀 무겁단 말이야.
어.
환이가 거의 이렇게 납작이 됐다고.
어. 어. 어.
미니랑 판이랑 많이 다치겠다.
진짜.
와, 근데 미니 무섭긴 무서워.
왜요? 사람 잘 어울리는 이유를 알겠다.
니 한 번씩 뛰면 니한테 달려 무섭다.
어,
어.
어, 진짜 무서워요.
쪼기를 이걸 다 케어를 해주네
이렇게 막 이렇게.
응.
이게.
응. 근데 제가 이제 저기 가면 제가 금쪽이. 세배 오빠가. 세배 오빠가 날 케어해줘.
당연히 똑같다는 거네 그냥.
어,
<laughs>
끼리끼리지 마.
당황했지.
어, 맞아.
아, 원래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나는 거예요.
너가, 우와.
아. 어우, 민족이.
태쪽이가 제일, 제일 잘 어울린다.
태쪽이 제일 잘 어울린다.
응.
아,
태쪽이.
태쪽이.
진짜.
아니다, 다경이한테는 승승언니라다.
맞아.
아따. 승민이 같은 팀인데도.
어이구.
이걸
아, 까비.
같은 편 같은 편.
재키 지금 체력 다 빠졌다.
아니, 현지 오빠 피부가 하얘서 더 그런 것 같아.
아, 아 그런가 보다.
오.
까비. 아, 근데 우리 세 명 같은 팀이네.
맞네.
근데 지고 있다.
아이, 에이,
아유, 힘도 못 쓰네. 뭐하노, 세 명.
마노.
너무 발린다, 우리.
몇 대 몇이에요?
십삼 대 육.
하하.
한쪽이 상쪽이 윈쪽이.
아, <laughs>
세 명
<laughs> 같은 편이고 하필.
상, 상 쪽이 너무 <laughs> 강 쪽이.
<laughs>
약간 상스러운데, 상쪽이는.
어.
승쪽이.
아, 나는 아니. 나는 어른스럽지.
어, 승원이네요. 우리 오빠가 승원이에요.
아니, 헌쪽이.
아?
도라이가. 아, 도라이가.
나 깜짝 놀랐어.
도라이가.
왜요, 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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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왜냐고 물어보는 거.
왜? 저한테 말한 거예요? 왜? 우리 오빠랑 이름 똑같잖아. 승원이.
참 바쁘, 참 뻔뻔하네. <laughs>
그 가스라이팅 당한 거 아이가?
아, 웃겨.
완전.
아, 나 뭔 말하나 했다.
아, 아, 근데 사람들, 사람들 많을 때 이런 마음 안 된대요.
개 당황해. 다, 다 당황해.
부끄럽대요.
다 당황해.
당연하.
난 좀 괜찮은데.
자, 투바운드 하겠습니다.